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또 이렇게 하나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꾸 뭐 이렇게 세상이 참 시끄럽습니다. 여러 가지로 시끄러운데, 특히나 이제 그 뭐 질병 때문에 좀 시끄럽지만, 이제 또다시 이제 이 선거라는 어떤 패턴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선거 물론 이제 이게 치러야 되겠죠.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그 이전에 이제 우리가 뭐 지금 이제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말씀을 해 놓으셨는데, 이제 이게 뭐 어떻게 되냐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고 그래요. 그거를 이렇게 맞춘다기보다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면 이런 거죠. 올해가 지금 이제 간지상으로는 뭐가 오냐 하면 올해가 지금 자가 오니까 그 다음에 축이 오고 그 다음에 인이 옵니다. 축하고 인이라는 글자가 오는 해에는 항상 문제가 많았다고 해요. 뭐 여러 가지 전쟁, 유류파동, 이런 유사한 옛날부터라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글자상으로는 이제 기문방이라고도 해요. 축하고 인방향이 그 해가 뜨는 그 시점. 구성에서는 그것도 이제 구성에서도 그것을 이제 기문방, 일반 글자상으로도 기문방 이렇게 해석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지 또 지금 이렇게 혼란한 시기가 와버렸는데, 그 축하고 인이 오면 나라의 어떤 문제가 일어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전제가 깔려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참 혼란스러운 거죠. 참 어렵죠. 구성으로는 어떠냐, 구성으로도 <laughs> 어렵죠. <coughs> 내년이 이제 6이 옵니다. 6이 오고 그 다음에 5가 오면 올해가 이제 금전적인 측면에 뭐 다 아시겠지만 금전적인 측면에 혼란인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이제 법적인 부분에 이제 문제가 옵니다. 국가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5가 오면 그걸 우리가 이제 뭐 통념적으로 전쟁, 개혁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또 이 순례가 또 이렇게 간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그에 앞서 이제 이 선거가 왔단 말이에요. 근데 선거를 하는 거를 이제 따져보면 올해 중궁이 7이 오면 2가 깨집니다. 2가 깨지면 2가 그러니까 정부의 반대당이 되는 거고요. 이제 6이 이제 기존 당, 이제 문재인 소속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가 깨졌다는 개념은 그 당이 깨질 수 있다. 그거는 뭐냐면 그쪽이 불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6이라는 숫자는 안 깨졌냐라고 <laughs> 물으시면 <coughs> 6도 대충으로 지금 사실은 깨져 있는 상태야. 근데 그거에 이제 그 깊이가 폭이라 그러나 깊이라고 하나 그 강도가 조금 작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하면 6이라는 숫자가 승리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해석상으로 논리가 가능해요. 해석상으로. 그래서 만약 그 달이 이제 4월 달인데 4월 달을 딱 가보니까 4월 달이 중궁이 6이 옵니다. 6이 오면 6이 온다는 뜻은 뭐예요? 대통령 권력기관 이게 문제가 <coughs> 생긴다 이렇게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권력기관이 문제가 생기는데 뭐하고 문제가 생기냐? 7이에요. 연반에서. 그러면 대통령 당, 지금 기존 문재인 당이 7이 문제가 생긴다. 7이. 그럼 돈이다. 돈. 그리고 그게 권력이다. 그로 인한 문제가 6, 7 온다. 그게 어렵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제 해석을 하면 지금 우리가 그냥 바라보기에는 이번 선거는 난장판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이건 그냥 해석이에요. 해석. 그냥 해석상으로 그냥 이번 선거는 <coughs> 무척 혼란스러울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리수를 둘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지요. 그러면서 또 바라보니까 6이 오면서 7이 안파를 맞고 7, 8이 맞고 그 다음에 6, 6 대충 맞아요. 그럼 이번에 이 선거라는 선거판은 무지하게 혼란스럽거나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뭐 이당 이당 이긴다는 개념 자체가 아니고 뭐 이게 그냥 뭐 난장판이 되는 거죠. 선거 자체가 골아픈 상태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선거가 잘 치러야 되지만 아무래도 선거가 원활하게 치러질 것 같지는 않다. 양쪽이 아마 골아픈 상태가 만들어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거가 끝나는 다음 달이 5입니다. 5. 그러면 이때는 어떤 대충이 맞냐면 66 대충을 맞아요. 66 대충. 66 대충을 맞으면 그 국가는 4를 맞고 66 대충이 맞으면 결과론적으로 그 5월 달에 가서는 혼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혼란, 어렵다, 힘들다. 이거 뭐 대통령 왜 이상하다. 이게 선거가 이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시점이 5월 달이 돼요. 그러면 이번 선거의 어떤 쟁점은 무지하게 시끄러울 것이고 누가 이기든 문제는 있을 것이다. 만약에 상황으로 봐서는 기존 지금 뭐 이 국가 <coughs> 이쪽 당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문제가 되는 거고, 안 이겨도 패소를 해도 문제는 크게 일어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번 선거는 좀 복잡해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뭐 다 배우신 분들이니까 쭉 보면 그 다음이 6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6이 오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에 이게 뭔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중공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해 연말쯤 돼서 기존 당들이 어떤 문제를 제시를 할 것 같고, 그로 인해서 내년이나 올 연말에 지금 이 기존 어떤 당이 어떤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질병에 정치적 문제에 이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아야 되는 건 국민인데 손해보는 건 국민이 되는 거죠, 사실은. 지금 국회라는 어떤 테두리 안에서는 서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 어떻게 보면 못 터지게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참 아쉬움이 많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국민을 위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배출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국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인데 좀 난항이 되지 않을까, 어려운 게 해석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앞서면서 얼른 이 병도 좀 없어져야 되는 거고 선거도 얼른 끝나고 뭐가 뭐가 끝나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기까지는 경자 신축이 끝나야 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아마 한 2년은 그냥 꾹 참고 고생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